조심하세요. 그 빤스 준비하셨나요?
어, 제 빤스 걱정하지 말아주실래요?
저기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전 뭐 굳이 뭐 여유롭거든요. 그럼 제일 자신 없는 배그 먼저 하실래요?
아우. 아, 그럴까요? 아니야. <laughs> 어?
아, 그 원하는 거 하세요.
그럴까? 아니야. <laughs> 아, 이럴 때는 그게 있죠.
원하는 거.
사다리 타기 합시다.
사다리 타기.
응.
네, 제가 제가 할게요.
그래요.
이거를 저만 볼게요. 페퍼님이 고르세요. 어때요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자, 일, 이, 삼 정해주세요.
음, 이 번.
이 번. 따라다라다라다라다 배그인데요? <laughs> 어차피 배그네.
좆됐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그럼 배그부터 한번 해봅시다.
네. 일단은 그러면 팀 데스매치 연습판으로 한 판 하고 갈까요?
아, 그쵸. 연습은 해야죠.
네, 에임은 한번 잡아야 되니까.
아. <laughs>
아, 자신 없으신가 봐요?
아니요. 그럴 리가요.
아, 내 거.
오케이. 하나 컷.
아하, Jesus.
저기 보여야 뭘 죽이든 말든 하는데 뭐가 안 보여요.
안 보여요?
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.
사실 저도 그래요.
아무것도 안 보여.
보여.
보이지가 않아.
그거 딱. 어, 아, 아야.
너 뭐야? 너 뭐야? 어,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어디서 나왔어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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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어디서 자꾸 이렇게 맞아, 나? 어디서 맞는 건데?
뭐가, 어, 너 뭐야?
안녕하세요.
어! 어, 깜짝이야. 어, 씨, 놀래라.
어, 지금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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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혼자, 혼자, 혼자 공포 게임 하고 있어. 어, 이, 어, 이.
어, 뭐야? 너 뭐야? 너 어디로 돌았냐? 너 어디로 돌았냐? 아, 아. 야, 나오자마자, 나오자마자 쏘는 거 좀 아니지 않냐?
빡친 거야.
야? 양심 있으면 너 그렇게 살면 안 돼.
뭐야, 뭐야? 어!
야, 너 양심이 없지?
<laughs> 어, 복수 했나 보다.
너 양심이 정말 없는 아이구나?
뭐야? 어?
여기 한 세 마리가 달라붙었어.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
나이스.
저리 꺼져!
좋아, 백이십 힘을 걸자. 아씨.
<laughs> 너 뭐야? 너, 아, 너 미안해. 미안해. 너 같은 팀이구나. 미안하다. 내가 사람, 사람이 앞에만 보이면 쏘는 병이 있어. 미안해. 아, 좋다.
아, 까비.
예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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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춤을 춰야지.
어, 사람인 줄 알았잖아. 어, 너 뭐야? 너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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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? 너 뭐야? 어. 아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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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젠장. 어, 젠장. 어. 어.
어?
어, 너무 살벌해. 아!
어. 아!
아, 씨. <laughs> 어떡하냐.
왜 까불어?
어, 맞을 뻔했어, 맞을 뻔했어, 맞을 뻔했어.
이길 수가 왜? 무슨 무서운 분이라 생각 갑자기 왜? 나이스. 이겼으면 된 거지. 아, 씨발 또 죽었네.
아! <laughs> 양악당하고 있어, 나 진짜로. 나 진짜 양악당한다. 너무, 어, 쟤네 뭐야, 옥상에. 어, 어, 왜?
나이스.
어, 야무지게 옥상에 가 있네. 자식들.
킬 하나 차근차근 따고 있네. 좋네.
당신 지금 나 놀리는 거지? <laughs>
아니지, 성장하는 모습이 좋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 보여주세요.
오케이.
이래서 트위치는 훈훈하면 안 돼.
나 놀리는 거지?
아, 뒤지고. 어,
사람이 안 보이네?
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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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 아파요, 아파요. 너무 아파요. 너무 아파요. 어.
안 돼! <laughs>
아, 저번에 봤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되게 잘 쏘시더라고요.
스카스.
그 많이 놀랐던 이유가 그 뭐냐, 총 뭐였지? 총 이름 까먹었다.
뮤턴트? <laughs>
아, 뮤턴트. 맞아. 뮤턴트를 엄청 잘 쏘시더라고요.
그때 근데 진짜 저도 모르게 놀라가지고 쏘는 거 있잖아요.
그래서 제안을 한 건데.
음. 그러니까 사람이 보여 갑자기 보여서 놀라서 쏘는 건 할 수 있거든요.
아깝네.
근데 내가 찾아서 쏘는 걸 잘 못해.
아, 걱정 no no. 여기서 그냥 보이면 쏘면 되는 거예요? 저 이거 가끔 소리 끄고 해요.
안 보여요. <laughs>
아, 아, <laughs> 아, 아, 뭔지 알 것 같아.
보이지가 않아요. 자꾸 뚜까 맞는데 어디서 뚜까 맞는지 모르겠어요. 와, 어디에 있어요, 네? 아예 안 보이는데 사람이. 여기 있어요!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
얘네도
난 너를 잡아야겠어. 아, 아, 나이스.
해야 되는 거요? 아, 저 몰라요. 그냥 뭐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?
이, 이, 꼈어요. 꼈어요. <laughs> 또 꼈어요. 살려주세요. 아, 슈발 꼈어요. <laughs> 아, 살려주세요. 껴서 나갈 수가 없어요. <laughs> 계속 제자리에서 맴돌아요.
뭐, 안 돼요?
넌 못 지나간다.
아,
아, 됐다.
왜, 왜 저기서 재밌는 게임을 하고 있지?
<laughs> 아, 안 돼. 어씨 먹었어.
할 수 있어, 최페퍼 일어나!
못 일어나.
최페퍼 일어나. 할 수 있어.
어, 어, 나, 나 너 봤어. 나 근데 안 때려주면 안 될까? 나 그냥 조용히 갈 길만 갈게. 제발. 때리지 마. 아파.
어, 잠깐만. 수류탄 냄새가 나는데.
저 옆에 있걸라. 너 죽었니? 너 죽었구나. 아, 좋은 죽음이었다. 어, 뒤져버려라.
어.
아.
우, 우, 마우스 오른쪽 꾹 누르고 쏘기만 하면 돼요.
너?
오케이?
<laughs> 너? 너?
오케이? 할 수 있어. 그것만 해도
그건 누가 몰라. 그건 누가 다 알 수... 너? <laughs>
제가 말했잖아요. 그 존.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. 그 존버 존. 거기까지만 도달하면 돼.
어우. 어우, 마우스 튀는 거 봐. 어우, 열심히 튄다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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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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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디서 맞는 건지 모르겠어.
뭐야? 어 뭐야? 어 뭐야?
아, 너무 힘들어.
뭐야? 어 뭐야? 어 뭐야? 어.
어, 어, 놀래라. 어, 놀랬잖아요.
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.
<gasps>
컴온, 컴온, 컴온. 페페 따라와요, 따라와요, 따라와요.
놀랬, 있잖아.
일로 와야 돼.
어, 어, 젠장. 아, 나 자꾸 어시만 먹어. 어시 알차게 먹네. 맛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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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일로 오기만 한.
나 지금 너무 아줌마처럼 놀라고 있나?
나이스!
<laughs>
나이는 벌을 이겼네.
봤는데. <laughs> 야, 차이, 차이 너무 심하다. <laughs> 오케이, 배그, 배그는 논영님이 이긴 걸로.
아, 아, 오케이. 그, 오케이. <laughs> 어, 오케이. 뭐 어떡하시?
너무, 너무, <laughs> 너무 야, 야, 양악이었다.
예.